할렐루야, 마라나타, 찬미 예수. 우리는 모두 기도원 삼백 용사입니다. 아멘. 오늘 또 계속해서 다니엘 기도학교 육백오 일째 이엠 바운즈의 기도전집에서 삼백오십칠 일째입니다. 제목은 기도와 고난, 기도와 고난. 오늘 네 번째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기도의 범주는 넓고 모든 것을 포괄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고난 역시 그 목적과 의도가 무한합니다. 우리의 주의를 끌고, 어, 끌고 분주한 삶의 소용돌이 가운데에서 멈추어 서게 하며 우리의 무력감과 부족함 그리고 죄됨을 일깨워 주기 위해 고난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므낫세 왕은 바벨론에게 사로잡혀 쇠사슬로 결박당한 채 이방 나라로 끌려가 큰 고난을 당한 후에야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때야 비로소 므낫세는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탕자는 가진 것이 풍성했을 때는 아무에게도 구속받지 않았고 자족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돈이 바닥나고 친구들이 떠나 궁핍한 생활이 시작되자 스스로 돌이켜 스스로 돌이켜 그의 입술로 기도하고 고백하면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갈 결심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 잊었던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통해 마음을 돌이키고 자신이 가던 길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이 같은 일을 이룰 때 고난은 사람들에게 복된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욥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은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경책을 없이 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 손으로 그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한 가지 더 언급할 것이 있습니다. 세상은 고난을 달갑게 여기지, 달갑지 않게 생각하지만 고난은 소망의 수평선 위로 천국의 거대한 모습을 불쑥 내밉니다. 할렐루야. 고난이 전혀 없는 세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의 길은 그 세계로 향해 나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환난을 통해서 거기에 이르렀습니다. 마치 태풍과도 같이 슬픔이 말끔히 씻겨 나갈 때 우리의 소망을 담은 갈망하는 눈 앞에 펼쳐진 세상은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그 세계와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대하여 요한이 말하는 것을 들어보십시오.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저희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니라. 하늘 안식의 바다에 지친 내 영혼을 담그겠네. 고난의 파도가 전혀 일지 않는 곳에 평온한 가슴을 적시겠네. 오, 고난받고 모진 시련을 받아온 하나님의 자녀들이여, 쓰라린 경험으로 때로는 마음에 상처받고 피 흘려온 하나님의 자녀들이여, 힘을 내라. 하나님은 당신의 모든 고난 가운데 계시며 당신이 오직 인내하고 순종하고 기도하기만 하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아시느니라. 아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 욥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그렇죠? 인생을 살다 보면 숨이 콱콱 막히는, 앞에는 벼랑이요, 어, 뒤에는 뭐예요? 홍해바다요, 애굽의 병정이요, 앞에는 홍해바다요. 날개가 있어야 날아가죠. 그때 기도할 때, 기도하면 기도하게 하시니까 기도할 수밖에 없죠. 기도할 때. 그래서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문제 앞에서 좌절하고 실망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주님을 떠나는 것이 문제지요. 에, 골방으로 들어가야지요. 에, 광야 사막으로 가야지요. 네? 모세나 바울이나 전부 하나님과 일대일로 독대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갔잖아요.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가서 하나님과 독대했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문제를 문제로 보지 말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김칫국 먼저 마셔라. 뭐예요? 감사하며 기도하면 하나님의 시간표에 의해서 회개하게 되고 성품이 점점 예수의 형품, 성품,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고, 그렇죠? 의롭다 인정받은 우리가 거룩해지고 사랑의 사람이 되고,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겁니까? 그래서 사실은 우리 평생의 인생길이 고난의 길이에요. 훈련의 길, 에? 사막의 길, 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받지 않을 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이라. 코람데오 정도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의 영 안에 항상 계시는 주님을 다윗은 믿은 거예요. 예, 우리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 예, 내 마음에 주여 소망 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통일찬송 오백삼십삼 장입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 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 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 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엠 바운즈의 어깨 위에 올라서 에, 기도와 고난에 대해서, 고난과 기도에 대해서 흡족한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믿음의 사람들, 영에 속한 사람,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아버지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예수님처럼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평생 목회해도 그런 성도 한 사람 제대로 만들지 못하고 평생 목사의 삶을 살아도 그런 사람 되지 못하는 안타까움 가운데에서 오늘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최고의 목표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아닙니까? 아버지여, 아버지여, 우리들이 예수의 성품을 가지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고 팔복의 축복 가운데 남은 생에 믿음으로 어, 살 때에 천국의 영원한 축복도 주님께서 상급으로 준비하실 줄을 믿사오니 한 사람도 이 길에서 낙오되는 일이 없도록 한국교회 모든 목사님들 강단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놀라운 메시지로 흘러넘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주님을 모시고 주님 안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아버지의 고난 가운데서도 고난이라는 문제를 보지 않고 응답하시고 함께하시고 영원한 우리에게 삶을 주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기도할 수 있도록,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기도하지는 않는 것이 문제인 걸 깨닫고 기도하는 아버지여 한국교회 모든 목사님들, 모든 성도님들, 이 종과 함께하는 모든 권속들에게 이 은혜를 주시고 이 종도 아버지여 말씀만 전하고 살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날마다 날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주인이 되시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천국의 삶을 맛보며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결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